자, 오늘은 아, 잃어버린 것들 The Lost 시리즈 마지막 시간입니다. 따뜻함이라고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아, 부제도 붙여봤습니다. 다른 이의 인생을 꽃피게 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일이 있다면 다른 이의 인생을 꽃피게 하는 일, 여기에 우리가 아, 좀 소홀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너무 사회가 경쟁적이고 또 너무 사회가 각박하다 보니 각자 도생, 자기 생존에 너무 우리가 집중하고 그것에만 관심 갖고 있는 건 아닌가. 내가 배불리 먹는 것에 감사하고 내가 성공하고 있는 것에 안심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그래서 세상은 냉랭해지고 그래서 세상은 따뜻함을 잃은 것이 아닌가 하는 관점입니다. 이것은 저의 관점이 아니라 실은 성경의 관점입니다. 다른 사람을 꽃피게 하는 따뜻한 세상, 실은 이걸 성경에서는 조금 더 근사하게 정의로운 세상이라 말합니다. 정의로운 세상이라 하는 것은 악을 다 무너뜨리고 불의를 파, 타파한 세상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따뜻한 일들이 채워지는 세상을 정의로운 세상이라 합니다. 연약하기 때문에 가진 것이 없어서 빼앗긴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걸 빼앗긴 자들이 있거든요. 그들의 그 연약함을, 패인 곳을 채워주는 모습, 그걸 정의라 하는 것입니다. 그 세상이 어떻게 했어요? 따뜻하죠. 그 따뜻함이라고 하는 건 그런 연약함, 패인 곳을 우리가 이렇게 채워줄 때 내 안에서 고개를 슬쩍 내미는 하나님의 선물과도 같은 것입니다. 내 안에서 일어나는 그 뜨거운 열기, 내 안이 가슴이 뜨거워지고 내 삶이 스스로 보기에도 감동적일 때 다른 사람도 나의 삶을 통하여 따뜻해지고 감동을 받는 건 당연한 겁니다. 내가 봐도 나의 삶이 감동적이지 않은데 어떻게 나를 통해 세상이 따뜻해질 거고 어떻게 세상이 감동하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회복해야 하는 거, 이게 종교개혁의 정신이다 생각했어요. 맞아요. 세상이 너무 각박해서 나 하나 살기에도 급급해요. 뒤처질 것 같고 두려워요. 그렇지만 그렇게 달려가다가 잃어버리는 게 있어요. 하나님을 잃어요. 믿음을 잃어요. 의미를 잃어요. 따뜻함을 잃어요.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을 갖는 이유는 우리를 따뜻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나의 연약함, 나의 패인 곳을 채워주신 그분의 은혜가 나에게 있음을 고백하는 것, 그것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땅히 우리가 살아갈 때에는 이 따뜻함이 회복되어야 한다. 우리가 잃어버렸습니다. 따뜻함, the lost. 따뜻함, 다른 이의 인생을 꽃피게 하는 일.
아, 그래서 이 관점에서 오늘 말씀을 나누려는 겁니다. 그런 세상을 꿈꿔야 된다는 관점이요. 어, 공부, 저는 뭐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해본 사람은 아니지만 어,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어렸을 때 이렇게 생각해 보면 음, 시험 문제 답을 골라내는 훈련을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험 막바지 하루 전날 열심히 답을 골라내는 훈련을 막 합니다. 답이 아닌 것을 이렇게 골라내는 거예요. 예전에 토플 공부를 할 때도 어, 그랬어요. 답을 찾는 기술보다 답이 아닌 것을 골라내는 기술은 제가 최고예요. 이미 제가 시험 문제를 듣자면 듣기 평가가 있는데 듣기 평가할 때 어, 문제가 나오기도 전에 저는 이미 답이 아닌 것 두 개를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laughs> 이건 이건 답이 아니다 이렇게. 답을 골라내는 훈련을 공부라고 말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건 공부가 아니죠. 제가 존경하는 선생님 두 분이 이렇게 말씀하신 게 기억납니다. 유시민 선생님, 공부의 목적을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과 타인을 이해하고 그래서 나만의 시각과 삶의 태도를 만들기 위해서 공부해야 된다. 나는 이런 태도로 살아간다는 걸 정하기 위해서. 어, 이것도 근사하다 생각했는데 또 전병식 선생님이 계십니다. 전병식 선생님이 한자에 또 능통하시잖아요. 그래서 저한테 공부, 너 공부 뜻이 뭔지 알아? 이러면서 해주셨던 말씀이 기억나는데, 공부할 때 그 부자가 지아비 부자예요, 이렇게. 근데 이 지아비 부자가 하늘천을 뚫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게 공부라는 건 뭐냐? 다 할 공자에 하늘을 뚫은 경지 지자, 부자다. 그러니까 이게 하늘의 이치를 깨달아 관통하기 위함이다. 아, 멋지다. 그런 것 같아요. 공부라고 하는 건 바로 그런 거다. 근데 거기에 제 색깔을 잠깐 더 입혀봤습니다. 공부의 목적을 저는 이렇게 정의하고 싶어요. 꿈꾸기 위함이다. 공부를 하는 이유는 여러분, 답을 골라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꿈을 꾸기 위한 것입니다. 더 나은 세상, 공부를 해서 알게 되는, 공부를 해서 깨닫게 되는 내 안에 부족한 것들, 잃어버린 것들, the lost, 잃어버린 것들을 발견하고 마땅히 회복되어야 할 더 나은 세상, 한치라도 더 좋아진 세상을 꿈꾸게 되는 것이 공부의 목적입니다. 저는 우리 여기 학생들, 젊은 사람들이 많은데 여러분들이 진짜 공부해야 하는 건 학점을 받기 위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공부를 언제까지 해야 되느냐? 그래서 꿈꿀 때까지 해야 됩니다. 뭐가, 어, 무슨, 이게 무슨 말이냐? 더 나은 세상, 어, 이렇게 하면 더 좋아지겠다. 어, 이렇게 하면 더 나아지겠다 라고 하는 생각이 들 때까지 공부하는 게 공부입니다. 그 전까지 하는 건 답 골라내는 훈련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진짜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런 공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으로 늘 공부하는데 무엇을 공부하냐? 더 나은 세상을 꿈꾸는 공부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말씀을 배우고 공부합니다. 손으로 묵상 열심히 하면서 하루하루 말씀으로 나를 가르치려 합니다. 왜요? 목적이 뭐겠어요? 제가 전에 있던 교회에서 논쟁이 한 번 있었습니다. 어떤 논쟁이냐? 성경 공부 시스템을 짜면서 이 성경 공부 시스템을 집사의 조건, 권사의 조건으로 달자는 겁니다. 뭐 몇 개, 세 개를 하면 집사, 다섯 개 하면 권사, 이렇게. 엄청 싸웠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렇게 되면 그냥 이걸 시간으로 때우려고 한다고. 물론 제가 졌습니다. 저는 엄청 어렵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laughs> 배우는 목적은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꿈꾸기 위함이에요. 하나님 나라가 내 눈에 보이기 위함이에요. 말씀을 자꾸 읽으면 뭐가 보이는지 아세요? 하나님 나라가 보여요. 마땅히 회복되어야 할 세상이 보여요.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 종교개혁 시리즈 아닙니까? 이게 지금 종교개혁이 바로 이와 같은 거예요. 르네상스가 종교개혁의 배경인데 이 르네상스라고 하는 거, 이걸 한마디로 하면 뭐냐? 공부하기 시작한 거예요. 다시 고전을 읽고 다시 성경을 읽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뭐가 생기기 시작하냐? 보이기 시작해. 가톨릭의 타락이 보이기 시작하고 우리가 잃어버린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나아가서 마땅히 회복될 진짜 근사한 세상, 하나님이 이 세상을 믿음으로 말씀으로 다스리시는 근사한 세상이 보이기 시작하고 꿈꿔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용기 내서 세상을 왜 세상에 외친 거, 이게 루터의 종교개혁의 발발이었어요. 왜 외쳤겠어요? 보이니까, 꿈꾸기 시작하니까. 그렇게 공부한 거예요. 그래서 루터가 외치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을 잃어버렸습니다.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안 보입니까? 다시 하나님을 우리의 삶으로, 우리의 교회로 모셔야 합니다. 어리석은 종교 놀이를 멈추고 종교로 인해서 죽었던 이들의 삶을 다시 믿음과 은혜로만 열리는 하나님 나라로 초대해야 됩니다. 아, 너무 근사해요. 이게 보인 거예요, 공부를 통해서. 자, 요런 관점에서 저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에스겔이 바로 연결돼 생각합니다. 자, 오늘 읽은 우리 에스겔의 꿈과 정확히 연결되는 부분이 바로 이거거든요. 자, 성경에서 이 에스겔을 어떻게 소개하느냐? 재밌으세요? 저는 굉장히 지금 흥분돼 있거든요. 이게 너무 재밌어. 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겔, 우리가 읽은 에스겔, 이게 음, 좀처럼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에스겔을 여러분의 힘으로 여러분 스스로 읽기는 쉽지 않으실 겁니다. 근데 이 에스겔 굉장히 특, 특별한 이 예언자인데 성경에서 이 에스겔을 어떻게 소개하냐? 삼 장에 이렇게 소개합니다. 말씀을 먹은 자다. 하나님이 이렇게 나, 나타나셔서 네 앞에 뭐가 있느냐? 두루마리가 있습니다. 말씀 두루마리가. 그 먹어라. 그랬더니 그, 그 두루마리 먹으니까 이게 너무 달고 그것이 마치 꿀과 같더라. 이렇게 하면서 이 에스겔의 이야기가 시작되거든요. 말씀을 먹은 사람, 말씀을 공부한 사람, 그래서 말씀을 통해 꿈꾼 사람. 그 눈에 보인 꿈, 그게 뭐냐? 따뜻함. 말씀을 먹었다는 건 그냥 공부를 했다는 걸 넘어서는 거예요. 나와 동떨어져 있던, 내 삶과 동떨어져 있던 객체로서의 말씀, 저 나와 상관없는, 그런데 꽤 괜찮은 말씀, 그냥 이렇게 여기던 삶이 그 말씀을 먹은 거야. 그래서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 나와 하나가 되는, 말씀이 내가 되고 내가 말씀이 되는 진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기 시작한 사람 에스라. 전에는 말씀이 내 삶에 연관되지 않았는데 이제는 그 삶이 나에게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라고 고백하게 된 사람 에스겔. 여러분, 그에게 어떤 변화가 일어났겠어요? 보이기 시작했겠죠. 잃어버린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공부하기 시작하면 어떻게 되는 거냐? 보여요, 보여요. 잘못된 게 보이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가증한 일들이 보이고 부끄러운 일들이 보여요. 마땅히 그래야 될 일인데, 마땅히 하지 말아야 할 일인데 저질러 버렸던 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그 가난에서 토해내신 그 이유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부끄러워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에스겔서에 반복적으로 나오는 단어가 뭐냐? 가증한 일을 행하지 마라. 하나님이 너희를 토해내신 것, 그거 기억해라. 부끄러워해라. 이 얘기가 반복적으로 나와요. 그리고 그에게 보인 또 한 가지, 하나님이 떠나셨다는 게 보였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떠나신 거예요. 본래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은 절대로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는다고 철석같이 믿었어요. 하나님이 선택하셨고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하나님은 완전하시기 때문에 절대로 이 시온산, 이 다윗의 왕국은 절대로 무너지지 않는다는 이상한 확신이 있었어요. 그랬는데 에스겔에게 보이기 시작했어. 뭐가 보였냐? 하나님이 떠나셨다. 하나님이, <laughs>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떠나신 거예요. 왜? 아까 그 가증한 일 때문에 떠나신 게 보이기 시작했어. 루터에게도 아까 보였죠? 루터에게도 보였죠? 너희가 하나님을 버렸다고. 하나님 없는 종교, 하나님 없는 교회. 보였죠?
아, 이게 우리가 황폐해진, 우리가 부끄러워진, 우리가 버림받은 이유였구나를 발견한 거예요. 자, 그리고 마침내 꿈꾸기 시작합니다. 그게 보이고 나니까 하나님이 또 보여주셨어. 꿈꾸기 시작, 꿈을 주시기 시작했어. 어떤 꿈이냐? 오늘 우리가 읽은 두 말씀입니다. 에스겔의 대표적인 두 환상인데, 하나, 앞에 우리가 읽었던 삼십칠 장은 하나님께서 마른 뼈에 오셔서, 다시 오셔서 마른 뼈에 오셔서 살아나는 환상. 사십칠 장은 하나님이 성전에 오셔서 성전으로부터 강물이 흐르기 시작하고 강물이 닿는 곳마다 세상이 살아나는 환상. 저는 이 환상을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이 돌아오시는 환상. 하나님이 돌아오셔서 나를 살리시고 나를 통해 세상을 살리시는 환상. 이걸 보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꿈꾸기 시작했어요. 이런 나라를. 저는 바라기는 오늘 예배를 드린 우리 모두에게 이와 같은 환상이, 이와 같은 꿈이 우리의 꿈이 되기를 원하고 우리의 눈에도 그 나라가 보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오시면 살아난다는 거예요. 주님이 떠났다는 걸 발견한 에스겔은 주님이 오시면 살아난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그토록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오시옵소서, 오시옵소서. 우리가 예배 전에도 찬양했죠. 호산나, 호산나. 오시옵소서, 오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의 삶에 참으로 영접되어지고 우리가 정말로 주님과 동행하기를 다짐하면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게 성도의 믿음이에요. 주님이 하시는 거. 우리 안에 있는 각박하고 메마른 저만 아는 괴물 같은 심성이 그가 우리 안에 참으로 오시면, 하나님이 오시면 회복하게 하실 것을 믿는 거예요. 마른 뼈 같은 나에게 오셔서 나를 살리고 또 그런 나를 통해서 세상을 살리는 꿈. 하나님을 통해 사람이 살아나고 사람을 통해 세상이 살아나는 꿈. 이거 조금 더 문학적으로 표현해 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꽃 피우시고 나를 통해 세상에 꽃 피게 하시는 꿈. 어, 이 표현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부제를 <laughs> 왜 김태컨 왜 웃어? <laughs> 김태컨은 아빠가 이렇게 하는 게 어, 재밌지? <laughs> 아니, 그쵸. 아니, 약간 이게 이게 문학의 힘 아니겠습니까? 예? 아, 뭔가 나를 통해 다른 이의 삶에 꽃피게 하는 일. 아, 이거 좋아요. 어, 되게 좋아요. 제 스스로 되게. 여러분, 이 꿈이 우리 배화교회 성도들에게 근사하게 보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그것 위해서 열정을 갖고 그것 위해서 용기를 갖고 그 아름다움을 만들어내려고 열심히 노력할 것 아니겠습니까? 네. 여기에 딱 맞는 찬양이 있어요. 하나님이 오셔서 그 이런 이 꽃피게 하는 꿈을 보여주시는 거 있죠? 제가 좀 불러보도록, 오늘 노래를 몇 곡 하려고 합니다. 어색합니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오셨어요? 오셨어요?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그 나라 보이게 하시는 게 성령의 은혜입니다. 그 따뜻한 세상을 꿈꾸게 하시는 것. 여러분, 우리가 마침내 꾸어야 할 꿈이 저는 이것이라 생각합니다. 따뜻함을 회복하는 꿈. 저만 위해 살아가는 것이 죄고 다른 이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는 것이 의입니다. 저만 위해 살아가는 아담이 되면 죽는 것이고 다른 사람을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예수가 되어 살아가면 사는 것입니다. 저만 위해 살아가니까 세상이 냉랭해지고 다른 이의 인생이 꽃피게 하려고 하면 세상이 따뜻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만 위하여 살려고 하진 않았는가? 우리 주님이 오셔서 하시는 일 중에 제가 오늘 말씀을 읽진 않았지만 에스겔의 대주제 중에 하나는 하나님이 오신 이유, 가장 중요한 이유, 우리를 부끄럽게 하시려고입니다. 우리가 뭘 잘해서 다시 오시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가 하지 못하던 그 일을 부끄럽게 하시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인생을 꽃피게 하는 하나님의 꿈을 멸시하고 살아갔던 우리를 부끄럽게 하시려고. 여러분, 이게 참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아니겠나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뭘 창조하셨다고 생각하세요? 저에게, 목사님 저에게 하나님이 뭘 창조하셨습니까? 라고 말하면 저 한마디로 딱 한 단어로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질서다. 하나님은 흑암과 혼돈 가운데 질서를 창조하셨다. 그 질서라는 게 아름다운 겁니다. 생각이 아름답다고 하는 게 뭐예요? 흩어진 여러 가지 정보가 아름답게 질서 있게 보여질 때 그걸 아름답다고 하지 않습니까? 인생이 아름답다는 게 뭐겠어요? 지멋대로 살지 않고 기준과 법도를 가지고 살아가는 인생을 아름다운 인생이라 하잖아요. 질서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거예요. 인간이 마땅히 지켜야 할 질서가 뭐겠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실 때 이 질서를 창조하셨는데 사람 사이에 어떤 질서를 만드셨겠어요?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서로의 인생을 꽃피게 하는 거, 이게 인간에게 맡겨진 질서입니다. 인간이 지켜야 할, 이뤄야 할, 이것을 버린 게 죄의 뿌리라고 창세기가 선언하는 것입니다. 저만 알아서 아담은 하와를 버렸고 하와는 저만 알아서 아담을 버렸어요. 이 어리석음이 유전돼서 가인은 아벨을 죽였어요. 이게 인간의 모습의 이 저 증언이에요. 그게 인간이라는 거예요. 본래 아담은 하와를, 하와는 아담을 꽃피우는 존재여야 됐습니다. 그게 인간의 참 모습입니다. 가인은 아벨을 지키고 아벨을 가인을 지키는 자여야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인간이 회복해야 될 게 뭐겠어요? 하나님이 정말로 인간이 회복하기를 바라시는 게 뭐겠어요? 열심히 말씀 보는 거요? 열심히 큐티하고 손으로 묵상 열심히 하는 거? 열심히 기도하는 거? 그것의 목적이 있죠. 열심히 기도하는 거, 열심히 말씀 보는 그것의 목적이 뭐예요? 이 질서를 회복하는 거예요. 따뜻함. 서로 사랑하는, 서로 꽃피게 하는 인간관계. 여기에 눈 뜨는 거, 이걸 진짜로 말하세요. 교회로 몇 명이 모이느냐, 얼마나 그 조직이 단단하냐. 교회 십만 명 모인다고 그거 무너질까 봐 노심초사하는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 기뻐하겠습니까? 뭘, 어, 죄송합니다. 그분들이 놓친 게 있다면 이 시대에 존재하는 수많은 다른 교회를 꽃피게 하는 일을 못한 거예요. 하나님이 진짜로 바라시는 게 뭔데요? 저 혼자 꽃피는 거예요? 그거 아담이라고요, 아담. 다른 사람을 꽃피게 하는 일이요. 그걸 정의라 하고 그걸 따뜻함이라 하는 겁니다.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하셨다고 믿는 사람이라면 진짜 논리적으로 어떻게 하나님이 그냥 예수 믿는다고 고백만 하고 예배만 잘 드리는 사람 구원해 준다고 얘기를 하겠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믿는, 그렇게 고백하는 사람은 당연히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을 하나님이 구원하신다고 고백하게 되겠지요. 종교적인 사람이 아니라 인간적인 사람이요. 진짜 아름다운 예수를 닮은 인간됨. 그게 우리에게 신앙 주신 신앙생활하는 목적이 돼야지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돌아가시기 전날 밤, 너희가 서로 사랑해라, 서로 사랑해라. 그러면 내 제자인 줄 알겠다. 이게 새 계명이래요. 근데 이게 왜 새 계명이겠어요? 맨날 들었는데 서로 사랑하는 거.
도대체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만 연연해서 종교적인 행위에만 맨날 큐티하고 맨날 기도하는 것, 이것으로 내 할 일을 다 했다고 생각하는 그 사람들에게 소리 지르는 거예요. 그거 왜 나 사랑하는 거 그만 좀 하고 말이야. 아니, 그만, 그만하지 마세요. 아니, 그만하지 마세요. <laughs> 그것만 하지 말고 서로 사랑해라. 서로. 서로 좀 사랑해라. 서로. 서로 꽃피게 해라. 서로 꽃피게. 에스겔이 본 환상이 뭐예요? 하나님이 나를 꽃 피워주신다는 거예요. 그분이 오셔서. 그리고 그걸 넘어서 우리가 두 번째 읽은 말씀이 뭐냐? 성전에서 강물이 흘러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강물이 닿는 곳마다 뭐가 나타나요? 꽃이 피기 시작하고 과실이 맺히기 시작하고 바다가 살아나기 시작해요. 여러분, 이게 성전된 우리 자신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사명입니다. 그가 꾸는 꿈이 뭐냐? 믿음으로 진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붙들림 받은 사람들이 세상을 꽃피게 하는 존재로 살아가는 꿈을 꾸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꿈이요. 이 꿈이 이루어져야죠. 여러분, 서로 사랑의 의미가 뭐겠어요? 그냥 좋아하는 거겠어요? 아니에요. 그냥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낫게 여기는, 그래서 서로 책임지는 존재로 살면서 서로의 삶을 꽃피우는 거, 이걸 서로 사랑이라 말하는 거죠. 우리 김태컨, 김태균, 제가 자꾸 얘기해서 저를 미워할까 봐 살짝 걱정이 되긴 하는데, 저는 김태컨, 김태균이 진짜 서로를 책임지는 존재로 서로 꽃 피워주는 형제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기왕 이렇게 된 거 우리 옆에 분들하고 악수하면서 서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를 꽃 피워줄 거야. 자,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를 꽃 피워줄 거야. 하랑이하고도 했어야 돼. 그럼 하랑, 그럼 태컨이의 사명은 하랑이를 꽃 피워주는 거고, 하랑이의 사명은 제발 우리 김태컨을 꽃 피워주길 바란다. 여러분, 이게, 이게 성도의 삶입니다. 이 관점이 내 삶의 태도가 되죠. 삶의 모든 게 달라질 겁니다. 다른 사람을 꽃 피워주는 게 내 인생의 목적이다. 여러분, 이걸 가슴에 품고 사는 사람은 달라도 뭐가 다릅니다. 여러분, 진짜 사랑해 보셨어요? 진짜 사랑하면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사랑스러운 그대만 보이도다, 이런 겁니다. <laughs> 진짜 주님을 사랑하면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여러분, 정말 주님을 사랑하면 내 인생이 꽃피는 것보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을 꽃피게 하는 것, 거기에 관심이 생기죠. 사람을 진짜로 사랑하죠. 그럼 어떤 관심이 생기는지 아세요?
그 사람의 인생이 꽃피게 되는 거, 나로 인해. 나로 인해 그 인생이 꽃피길 바라는 거. 아빠로서 김태건, 김태균을 바라보는 마음이 뭐겠습니까? 아빠로 인해서 김태건, 김태균이 꽃피길 바라는 거. 이게 사랑이죠. 제가 좋아하는 노래가 있습니다. 오늘 노래 좀 한다고 그랬죠? 음, 가요인데요. 가족사진이라고 하는 김진호라는 가수예요. 중간에 이 가사가 너무 좋아가지고. 나를 꽃 피우기 위해, 모르겠습니다. 그 뒤를 <laughs> 음을 모르겠는데 가사만 가사만 제가 해야 돼요. 나를 꽃 피우기 위해 거름이 되어버렸던 그을린 그 시간들을 내가 깨끗이 모아서 당신의 웃음꽃 피우길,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머니께서 나를 꽃 피우기 위해서 자신의 시간을 그을리셨던 거, 제가 그 시간을 알뜰히 모아서 이제는 내가 당신의 꽃을 피워드리겠습니다. 어, 이거, 이 노래 듣는데 집사람이 그만 좀 들으라고 할 때까지 들었어요. 아, 이게 너무 근사한 거예요, 진짜. 저는 이거 복음성가로 받아들여야 한다 이렇게 <laughs> 생각합니다. 이게 거의 뭐 예수 마음에 가깝거든요. 예. 다른 사람의 꽃 피워주는 거, 나를 통해 다른 사람의 인생에 꽃 피는 거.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는 배움이 있는 배화교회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배우는 목적은 꿈꾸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우리 눈에 보이기를 원함입니다. 그리고 그 나라가 너무 근사하고 내가 그 일에 동참하고 있다는 게 너무 가슴 벅차지는 그런 인생을 바라는 것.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참으로 바라시는 일, 그 따뜻함 회복해내는 것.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시듯 나의 인생을 꽃 피워주시듯 나를 통해 세상이 꽃피게 하는 하나님의 도구로 살아가겠다고 하는 다짐. 여러분, 이게 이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맞이하는 우리의 다짐이면 좋겠고 또 앞으로 우리의 삶에 나타날 결과, 열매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